안녕하세요. 애나의 다락방 라디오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깨달음을 얻기 위해 위대한 스승들의 자취와 말씀들을 찾아 헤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신적으로 믿고 기대는 위대한 스승들 역시 깨달음을 타고나거나 홀로 독야청청 깨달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그리고 관계 속에서 깨우침을 얻는다는 사실 생각해 보셨나요? 세 사람이 걸어가면 그 중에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라는 공자의 말처럼 이 세상에서 만난 모든 인연은 스승과 제자의 역할이 따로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면서 스승도 되고 제자도 되는 것이죠. 오늘 법정 스님의 오두막 편지 두 번째 낭독인데요. 법정 스님 역시 승단의 고승들은 물론 법문을 들으러 오는 제자들, 그리고 거리의 평범한 사람들에게까지 늘 깨어있는 눈으로 배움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속세를 떠나 계셨지만 평생의 정신적 언덕이었던 어머니와 할머니에 대한 글 먼저 읽어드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맑은 눈으로 바라보고 남기신 말씀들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마른 나뭇단처럼 가벼웠던 몸. 우리 같은 출가 수행자는 세상의 눈으로 보면 모두가 불효자다. 나 길러준 은혜를 등지고 뛰쳐나와 출세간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해 겨울 싸락눈이 내리던 어느 날 나는 집을 나와 북쪽으로 길을 떠났다. 골목길을 빠져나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뒤돌아본 집에는 어머니가 홀로 계셨다. 중이 되러 절로 간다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어 시골에 있는 친구 집에 다녀온다고 했다. 나는 할머니의 지극한 사랑을 받으면서 자랐다. 어머니의 품속에서보다도 비쩍 마른 할머니의 품속에서 혈연의 정을 익혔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입산 출가의 소식을 전해 듣고 어머니보다 할머니가 더욱 가슴 아파했을 것이다.
내가 해인사에서 지낼 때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뒤늦게 친구로부터 전해 들었다. 할머니는 돌아가시기 전에 외동손자인 나를 한번 보고 눈을 감으면 원이 없겠다고 하시더란다. 불전에 향을 살라 명복을 빌면서 나는 중이 된 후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내가 어린 시절을 구김살 없이 자랄 수 있었던 것은 할머니의 지극한 사랑 덕이다. 내게 문학적인 소양이 있다면 할머니의 팔베개 위에서 소금장수를 비롯한 옛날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자란 덕일 것이다. 맨날 똑같은 이야기지만 실컷 듣고 나서도 하나 더 해달라고 조르면 미천이 다 됐음인지 긴 이야기 해주랴 짧은 이야기 해주랴고 물었다. 긴 이야기라고 하면 긴긴 간짓대로 끝을 냈다. 간짓대란 바지랑대의 호남 사투리다. 그러면 짧은 이야기 하고 더 졸라대면 짧은 짧은 담뱃대로 막을 내렸다. 외동아들인 나는 할머니를 너무 좋아해 어린 시절 할머니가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강아지처럼 졸졸 따라 나섰다. 그리고 할머니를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선뜻 나서서 기꺼이 해드렸다. 일제 마렵 담배가 아주 귀할 때 초등학생인 나는 혼자서 십리도 넘는 시골길을 걸어가 담배를 구해다 드린 일도 있다. 내가 여덟 살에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할머니를 따라 옷가게에 옷을 사러 갔는데 그 가게에서는 덤으로 경품을 뽑도록 했다. 내 생애에서 처음으로 뽑은 경품은 원고지 한 묶음이었다. 운이 좋으면 사발시계도 탈 수 있었는데 한 묶음의 종이를 들고 아쉬워했었다. 지금 돌이켜보면 원고지 칸을 메꾸는 일에 일찍이 인연이 있었던 모양이다. 할머니의 성은 김해 김씨이고 이름은 금옥, 고향은 부산 초량. 그래서 그런지 부산에 처음 가서 초량을 지나갈 때 그곳이 아주 정답게 여겨졌다.
지금 내 기억의 창고에 들어있는 어머니에 대한 소재는 할머니에 비하면 너무 빈약하다. 어머니에 대해서는 나를 낳아 길러주신 우리 어머니보다 내가 그리는 어머니의 상, 즉 모성이 수호천사처럼 늘 나를 받쳐주고 있다. 한 사람의 어진 어머니는 백 사람의 교사에 견줄만 하다는데 지당한 말씀이다. 한 인간이 형성되기까지에는 그 그늘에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이 따라야 한다. 레오 버스카글리아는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한다. 그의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여 이제는 어쩔 도리 없이 식구들은 거지가 될 형편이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잔칫날처럼 푸짐하게 차려놓은 식탁을 보고 식구들은 깜짝 놀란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오? 당신 정신 나갔소? 하고 화를 낸다. 그때 어머니는 우리에게 즐거움이 필요한 때는 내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이야말로 우리에게 행복이 필요한 때예요. 잠자코 잡숫기나 하세요. 라고 말한다. 고등교육을 받은 일이 없지만 참으로 슬기롭고 어진 어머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나라 안이 온통 초상집 같은데 이와 같은 어머니들의 지혜와 마음씀이 크게 작용한다면 이 위기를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어머니의 만류를 뿌리치고 미국에서 파리로 건너간 아들은 빈털터리가 되어 몇 길을 굶은 끝에 하는 수 없이 어머니에게 급한 전보를 친다. 굶어 죽어가요. 아들. 어머니로부터 즉시 회신이 도착한다. 굶어라. 엄마. 이 회신을 받아본 순간 아들은 정신이 번쩍 든다. 지금까지 어려운 일에 부딪힐 때마다 어머니에게 의존해오던 그 나약한 끄나풀이 한순간에 끊어진 것이다. 그는 마침내 혼자서 일어서지 않으면 안 되었다.
뒷날 어머니는 그때 일을 두고 아들에게 이런 말을 들려준다. 굶어 죽어간다는 네 전보를 받고 정말 견디기 어려웠단다. 하지만 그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네가 네 자신으로서 성장하지 못할 것 같았다. 나는 절에 들어와 살면서 두 번 어머니를 뵈러 갔었다. 내가 집을 떠나 산으로 들어온 후 어머니는 사촌 동생이 모셨다. 무슨 인연인지 이 동생은 어려서부터 자기 어머니보다 우리 어머니를 더 따랐다. 모교인 대학에 강연이 있어 내려간 김에 어머니를 찾았다. 대학에 재직 중인 내 친구의 부인이 새로 이사간 집으로 나를 데리고 갔었다. 불쑥 나타난 아들을 보고 어머니는 무척 반가워하셨다. 점심을 먹고 떠나오는데 골목 밖까지 따라 나오면서 내 손에 꼬깃꼬깃 접은 돈을 쥐어주었다. 제멋대로 자란 아들이지만 용돈을 주고 싶은 모정에서였으리라. 나는 그 돈을 함부로 쓸 수가 없어 오랫동안 간직하다가 절의 불사에 어머니의 이름으로 시주를 했다. 두 번째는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서울로 가는 길에 대전에 들러 만나 뵈었다. 동생이 직장을 대전으로 옮겼기 때문이다. 그때는 어머니도 많이 쇠약해 있었다. 나를 보시더니 전에 없이 눈물을 지으셨다. 이때가 이승에서 모자간의 마지막 상봉이었다. 어머니가 아무 예고도 없이 내 거처로 불쑥 찾아오신 것은 단 한 번뿐이었다. 광주에서 사실 때인데 고모네 딸을 앞세우고 직접 불일암까지 올라오신 것이다. 내 손으로 밥을 짓고 국을 끓여 점심상을 차려드렸다. 어머니는 혼자 사는 아들의 음식 솜씨를 대견스럽게 여기셨다. 그리고 그날로 산을 내려가셨는데 마침 비가 내린 뒤라 개울물이 불어 노인이 징검다리를 건너기가 위태로웠다. 나는 바짓가랑이를 걷어올리고 어머니를 등에 업고 개울을 건넜다. 등에 업힌 어머니가 바짝 마른 솔잎단처럼 너무나 가벼워 마음이 몹시 아팠었다. 그 가벼움이 어머니의 실체를 두고두고 생각케 했다.
어느 해 겨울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아, 이제는 내 생명의 뿌리가 꺾였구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지금이라면 지체 없이 달려갔겠지만 그 시절은 혼자서도 결제, 즉 승가의 안거제도를 철저히 지키던 때라 서울에 있는 아는 스님에게 부탁하여 나 대신 장례에 참석하도록 했다. 사십구 재는 결제가 끝난 후라 참석할 수 있었다. 영단에 올려진 사진을 보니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러내렸다. 나는 친어머니에게는 자식으로서 효행을 못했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모이는 집회가 있을 때면 어머니를 대하는 심정으로 그 모임에 나간다. 길상회에 나로서는 파격적일 만큼 사 년 남짓 꾸준히 나간 것도 어머니에 대한 불효를 보상하기 위해서인지도 모르겠다. 나는 이 나이, 이 처지인데도 인자하고 슬기로운 모성 앞에서는 반쯤 기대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어머니는 우리 생명의 언덕이고 뿌리이기 때문에 기대고 싶은 것인가. 거리의 스승들. 오두막 둘레에는 오월 하순인 요즘에야 철쭉이 한창이다. 창호에 아련히 비쳐드는 분홍빛이 마치 밖에 꽃등이라도 밝혀놓은 것 같다. 철쭉이 필 무렵이면 어김없이 검은 등 뻐꾸기가 찾아온다. 네 박자로 우는 그 새소리를 듣고 고랭지의 모란도 살며시 문을 연다. 야지에서는 자취도 없이 사라진 모란이 유월의 문턱에서 피기 시작한다. 그 빛깔이 어찌나 투명하고 여린지 가까이 다가서기가 조심스럽다. 어제는 산 너머 장에서 모종을 사다가 심었다. 고추와 가지와 오이와 케일, 방울토마토도 세 그루 심었다. 그리고 호박 모종을 여덟 구덩이 심고 남은 이랑에 고소씨도 뿌렸다. 며칠 동안 개울물을 길어다 목을 축여주면 모종들은 꼿꼿이 일어설 것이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이제는 머리 무겁게 여겨져 자꾸만 뒤로 미루게 된다. 나도 늙어가는 모양이라고 혼자서 중얼거렸다.
장에 가면 한 번 들렀던 가게를 다시 찾는다. 모종은 몇 해째 같은 집에서 사온다. 가게 주인의 말에 신뢰감이 가기 때문이다. 한 번은 꽃시장 한쪽에서 맵지 않은 고추라고 해서 그 말을 믿고 사다 심었는데 열린 고추가 너무 매워서 나는 먹을 수가 없었다. 케일도 말만 믿고 사다 심었다가 두 번 다 실패했다. 케일은 줄기가 초록이어야 잎이 연하고 생육 상태도 좋다. 자색을 띠면 잎이 거세고 맛이 없다. 결과적으로 허드렛 가게에서 파는 모종은 신용할 수 없지만 간판을 내건 종묘상의 모종은 비교적 믿을 수 있다. 자기 집 물건을 팔면서 그 물건에 대한 긍지도 함께 지녔으면 좋으련만 대개의 경우 팔고 보자로 끝을 낸다. 그렇게 되면 남을 속이기에 앞서 자신을 속이기 때문에 그 끝이 좋을 수 없다. 채소의 모종만 파는 것이 아니라 그 자신 인격의 모종도 함께 판다는 사실에 착안해야 한다. 나 같은 사람은 세상 물정에 어두운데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배우게 된다. 한두 가지 현상을 통해서 그 배후의 세계까지도 넘어다 볼 수 있다. 사실 종교적인 이론은 지극히 추상적이고 관념적이다. 일상에서 만나고 부딪히는 인간관계에서 경전에서는 느낄 수 없는 보다 진솔한 삶의 뜰을 거닐 수 있다. 얼마 전 길상사 문화강좌에 참여했던 한 회원의 편지를 받아보고 흐뭇한 감동을 받았다. 삼 개월 동안 한 주일에 두 번 전철을 타고 문화강좌를 듣기 위해 먼 길을 오고 가면서 그가 보고 느낀 것은 생동하는 또 다른 문화강좌이기도 했다. 전철 안에서 만난 사람들이 그에게는 이름 모를 스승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것이다. 삼월에 만난 스승은 시각장애인 걸인이었어요. 복잡한 전철 안인데 멀리서 가냘픈 여인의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봄처녀 제 옷이네. 새 풀옷을 입으셨네. 웬 꾀꼬리 소리지? 카세트가 아닌 생음악 소리가 점점 커지며 다가온 그녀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성가를 틀고 다니는 다른 장애인의 상업적인 모습과는 달리 그녀의 애절한 목소리에는 신선함이 담겨 있었다고 했다. 그 회원은 천 원짜리 한 장을 바구니에 넣어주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였다고 한다. 아줌마, 내가 볼 수 있는 세상의 봄기운보다 아줌마 목소리에 더 아름다운 봄기운이 담겨 있네요. 비록 볼 수는 없지만 개나리 진달래 만발한 동산에 지금 계신다고 생각하세요. 아줌마가 바로 봄처녀일 거예요. 이런 사연을 전해 듣는 내 마음도 봄기운에 쬐듯 따뜻해진다. 우리는 눈을 가지고 뭘 보는가? 우리 둘레의 이웃이 나와는 무연한 타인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사실을 아는가? 어째서 그가 그때 그 자리에서 나와 마주치게 되었을까? 중생은 부처를 제도하고 부처는 다시 중생을 제도한다는 말이 있다. 모든 부처와 보살은 오직 중생이 있기 때문에 불도를 성취한다. 따라서 중생이 없다면 부처와 보살은 할 일이 없어져 끝내 불도를 이룰 수 없다. 마주치는 이웃을 통해 내 마음이 활짝 열려야 한다. 그때 마주친 대상은 나를 일깨우기 위한 스승이요 선지식이라고 생각하라. 오월에 만난 스승은 평촌 범계 전철역 앞에 노점상 아저씨입니다. 그의 편지는 이어진다. 참외를 사고 있는데 그 옆에는 상품 가치도 없는 앵두만한 방울토마토를 한 바구니에 천 원에 팔고 있는 노점상 아저씨가 있었다. 팔아주었으면 하는 측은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모습에 그는 마음이 약해져 한 바구니를 산다. 어려운 노점상 처지를 생각해서 비닐봉지라도 아끼라고 참외봉지에 그냥 쏟으세요 했더니 노점상 아저씨는 아니에요. 볼품없는 거라도 내가 파는 물건인데 으깨지면 안 되죠. 맛있게 잡수셔야죠. 이렇게 말하면서 새 봉지에 조심조심 넣어주더라는 것이다.
비록 영세한 노점상이지만 자기 상품에 대한 사랑과 고객에 대한 마음 씀씀이에 숙연해지더라는 것이다. 이렇게 먼 길을 오가면서 많은 공부를 했노라고 그는 말했다. 우리가 어떤 종교에 귀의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그 자체만으로는 별다른 의미가 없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웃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자신의 행위를 안으로 살피면서 보다 성숙한 삶으로 한층 한층 쌓아 올리는 일에 그 의미가 있을 것이다. 스승은 아무 때나 마주치는 것이 아니다. 진지하게 찾을 때 그를 만난다. 그리고 맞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앞에 스승은 나타난다. 나를 지켜보는 시선. 며칠 전 문안을 드리기 위해 한 노스님을 찾아뵌 일이 있다. 한동안 뵙지 못해 안부가 궁금했고 의논 드릴 일이 있어 산중에 암자로 찾아갔었다. 그날은 눈발이 흩날리는 영하의 날씨였는데 노스님이 거처하는 방안이 냉돌처럼 썰렁했다. 왜 방이 이렇게 차냐고 여쭈었더니 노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다. 요즘 세상에서는 한 대짬 자는 사람이 부지기수인데 시주밥 먹고 사는 중이 어찌 방안을 따뜻하게 할 수 있겠는가. 산중에 지천으로 널려있는 땔감을 두고도 일부러 군불을 조금밖에 지피지 않아 썰렁한 방안. 노숙자의 고통을 함께 나누려는 팔십 노인의 그 꿋꿋한 의지에 나는 더 할 말이 없었다. 그날 그처럼 썰렁했던 노스님의 방이 요즘에 내게는 화두처럼 가슴에 걸려있다. 겨울의 문턱에 들어선 이때 일터를 잃고 실의에 빠져 거리를 헤매는 실업자가 이백만 명에 가깝고 집을 나와 한 대짬을 자는 노숙자 또한 적지 않은데 이 겨울을 어떻게 견뎌낼지 암담하고 우울하다. 이런 일에는 정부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뜻있는 이웃들이 거들면서 우리 시대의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가는 길밖에 없을 것 같다. 어둠 속에도 빛이 있듯이 어떤 최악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들의 삶에는 잠재적인 의미가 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실직과 노숙에서 오는 고통의 의미를 찾아낼 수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서게 될 것이다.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 아래서도 능히 견뎌낼 수 있다. 이 세상을 고통의 바다라고 했듯이 산다는 것은 즐거움과 함께 고통이 있게 마련이며 살아남는다는 것은 고통 속에서 그 의미를 찾아내는 일이다. 외람되지만 나는 내가 살아온 길목마다 내 등 뒤에서 나를 속속들이 지켜보는 시선이 있음을 굳게 믿는다. 그 시선은 이따금 내가 게으름을 피우거나 엉뚱한 생각을 할 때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다. 때로는 꿈속에서 그 목소리가 나를 불러 깨울 때도 있다. 그 시선은 지금 살아계시거나 이미 돌아가신 우리들의 어머니나 아버지일 수도 있고 할머니나 할아버지일 수도 있다. 혹은 사람마다 그림자처럼 따르고 있는 수호천사일 수도 있고 하느님이나 부처님일 수도 있다. 무어라고 부르든 이름에는 상관없이 그 시선은 늘 나를 그리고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그 시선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을 비극적인 모습이 아니라 자랑스럽고 꿋꿋하게 이겨나가는 모습으로 보고 싶어 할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 지난해 이맘때 나는 네팔과 인도 히말라야의 가난한 산촌을 여행하고 있었다. 현재 우리들의 생활 수준과 견준다면 겉으로는 말할 수 없이 열악한 수준 이하의 삶을 이루고 있었지만 그들은 도시 문명에 오염되지 않은 따뜻한 인정과 맑은 눈빛을 지니고 있었다. 그들은 나에게 삶의 가치 척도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할 것인지를 두고두고 생각해 했다. 귀국하기 위해 뉴델리에 들렀을 때 숙소의 텔레비전 화면에서 우리의 대통령이 거덜난 나라 살림을 국제 구제금융에 호소하는 뉴스를 보고 나는 온몸에 열이 나고 몸살 기운이 번졌다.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존심에 상처를 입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면서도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하고 자탄하게 되었다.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이 세상 일은 돌발적으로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제 손으로 뿌려서 제 손으로 거두는 인과관계의 고리로 드러난다. 그렇다면 새로운 씨를 뿌려서 새로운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논리다. 그동안 물신에 현혹되어 빗나간 우리의 인성이 오늘과 같은 위기 상황에서 제자리로 돌아오려면 먼저 삶의 가치가 새롭게 정립되어야 한다. 사람이 무엇 때문에 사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사람다운 삶인지 근원적인 물음 앞에 마주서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나누는 것이다. 어려운 이웃을 보살피는 일이야말로 사람의 도리이고 인간이 도달해야 할 궁극적인 목표다. 우리들에게 구원이 있다면 추상적인 신이나 부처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웃에 대한 따뜻한 보살핌을 통해서, 그리고 그 보살핌 안에서 이루어진다. 겨울의 문턱에서 함께 생각해보고 싶다.